오늘은 계속해서 이 바울의 드로아 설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신학적인 부분을 다루고 신앙적인 부분을 늘 다루는 요 교차점에 놓여 있게 됩니다. 신학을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신학적으로만 접근을 하려고 해요. 그러나 신앙적으로 접근을 해 들어가면 이게 신학과 신앙의 괴리감도 있고요. 좀 사땡이 맞지 않는 부분들도 많이 있다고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늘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첫 번째 대지의 말씀은 올바른 것을 가르쳐라는 거예요. 올바른 것을 가르쳐라. 이게 자녀 세대와 다음 세대를 향하여 우리 어른 세대가 해야 될 일들이 이거예요. 어느 것이 올바른 예배이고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람직하며 여기는 무엇이고 여기가 어디인지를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고 지금 이 시간은 예배 시간이다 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청년 유두고가 이 부분을 간과하게 되었어요. 제대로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따끔하게 배우지를 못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쁘고 사랑스럽고 좋기는 말로 못하지요. 그러나 이런 신앙은 다 아이와 같은 어린애의 신앙이에요. 어린아이 신앙, 애기 신앙을 가진 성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바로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서로 사랑해야 되고 낮은 자세로 섬겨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예배는 좀 일찍 와야 되고 시간을 지키는 게 좋고 그리고 기도 시간에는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게 좋다. 여러분, 요즘은 눈 뜨고 기도하는 것도 괜찮다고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예, 신학적으로는 괜찮아요. 신학적으로는 눈 뜨고 기도해도 괜찮고 일어서서 기도해도 괜찮고 두 팔을 벌리고 기도해도 괜찮고 뭐 괜찮아요. 그러나 신앙적으로는 말이죠. 신앙적으로 믿음의 경험적으로 말할 때는 자세를 낮추어서 할 수 있으면 무릎을 꿇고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를 눈을 감고 드리는 게 기도가 좋은 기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중히 여기세요. 예배를 중히 여기시고 예배의 모범을 다 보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것을 멋지게 보고 배운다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아이에게 가르쳐야 될 게 뭐냐면 사랑으로 안아주라. 사랑으로 안아주라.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고 따끔하게 혼을 내는 것도 필요하고 여러분 심지어는 매를 드는 일조차도 때때로 거부하지 말아야 될 게 자녀 교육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일변도로 할 수는 없잖아요. 항상 그렇게 하면 그게 먹히겠어요? 그렇지 않죠.
때문에 사랑으로 안아주는 게 얼마나 필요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부분도 중요하지만 이 두 번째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먼저 합독을 하겠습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아멘. 청년이 떨어져서 땅에 떨어졌습니다. 상황으로 봐서는 종료된 상황이에요. 이거는 수습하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행동은 그렇지 않았어요. 마지막 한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생명이 있다고 여기는 그 순간까지 그에게 찾아가서 접근하고 그에게 하는 행위는 참으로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 시간에 다른 사람들은 뭐 했느냐? 성도들도 같이 내려왔던 것 같아요. 와주고 입을 대면서 말을 했습니다. 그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그 소리가 너무 말도 되지 않아서 바울은 그런 말을 했어요. 떠들지 마라! 떠들지 마라! 그 말의 의미가 어떤 의미겠어요? 그냥 시끄럽다는 뜻이겠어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이 의미 없이 기록되지는 않았어요. 그들의 입에서 나와서 떠들었을 게 뭐겠어요? 이런 말이겠죠. 아마 자가 저 창문에 걸터 앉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자, 평소에 뭐 어떻게 하는지 알아봤다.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했죠. 야, 누구로? 누구 집 아들이고? 이렇게 묻겠죠. 먼저 관찰 질문이 가겠죠. 그래서 아이고 저 뒷집에 누구누구다. 아이고 누구누구 아들이야. 그 어느 집사 아들이겠지. 이래 얘기가 전개되겠죠. 아, 맞나? 그럼 내 보여 하면 자, 지난번에도 어디 길 가는데 뭐 저렇더라. 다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그렇게 얘기하겠죠. 아이고 하면 아까부터 꾸벅꾸벅 졸디만은 고마고마 저래 됐네. 아가 왜 오늘 잠도 안 자고 저러다가 교회 나와서 괜시리 저러는 거. 구약적으로 유대교적으로 말하면은 자, 뭐 잘못한 게 있을 기라 아마. 까닭없이 저런 일이 벌어지겠어? 저 뭔가 남 모르게 지은 죄가 있겠지. 하나님이 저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고 저럴 때는 분명히 무슨 일이 있을 거야 아마. 여러분, 이게 그들이 말했던 말이라고요. 그런 말을 바울은 떠들지 마라. 말 좀 하지 마라. 교회는 뭔 일만 생기면 말이 많아요. 말이. 전부 자기 생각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 판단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끝도 없이 늘어나는데 스노우볼처럼 눈덩이처럼 커져나가서 작은 하나가 상상도 못할 눈덩이가 돼가지고 떡 앞에 당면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진다는 거죠. 사람 하나가 지금 죽어나가고 청년 하나가 죽었는데 많은 사람들은 거기다가 대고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 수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저도 이해는 좀 돼요, 한편에. 왜냐하면 교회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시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말하는 시간은. 예를 들어서 찬송할 때 맞기 거의 없어요. 기도 내 혼자 하지. 그 다음에 대표기도 장로님이 해쁘지. 설교 목사 혼자 지 혼자 다 해쁘지. 축도도 지가 다 하지. 요 앉았다 그냥 말도 안 하고 하니까 아, 진짜 나도 말하고 싶어 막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교회 예배 이 커리를 보면은 거의 뭐 성도들은 입 덮은 건 못하고 있다가 그냥 가버리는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까 아이고 난 뒤에 가서라도 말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새로운 막 신앙의 장이 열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건 바람직한 자세는 아니다. 신학적으로도 문제 있고 성경 주경학적으로도 문제고 신앙적으로도 절대로 옳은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약할 때에 오히려 도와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는 게 필요하죠. 바울은 즉시 설교를 멈췄어요. 예배가 중단됐습니다. 지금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청년의 생명 하나가 지금 별이 지고 있는 입장이니까 쫓아내려갔죠. 쫓아내려가서 그를 안고, 오늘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구약 성경을 유추해 보면은 바울이 틀림없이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 아시죠? 사르밧 과부가 있는데 사르밧 과부가 자기 아들하고 자기하고 먹을 마지막 음식, 그 밀가루에 통 조금 기름 조금 남은 거 가지고 요거 먹고 죽으려고 맘먹었는데 엘리야가 딱 와서 그거 나에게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너를 위해서 해먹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순종하지요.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엘리야에게 대접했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셔가지고 그 해에 어려움이 그칠 때까지 밀가루에 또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뭐가 떨어지느냐 하면 얼마 뒤에 그 아들이 죽게 돼요. 아들이 죽습니다. 그럴 때 엘리야가 그 소식을 듣고 찾아가서 그 아들을 살려줄 때에 행한 태도가 오늘 바울이 보여준 것처럼 그 사람 위에 포개고 그 사람을 안고 기도해주는, 뜨겁게 사랑으로 기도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역시 아들을 살리게 돼요. 건강한 믿음, 건전한 믿음, 좋은 믿음은 이런 사람이 통할 수 있는 아름다운 정적인 부분들도 함께 가미가 되어질 때에 바람직하다고 여겨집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 떠들지 마시고 늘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그 성호를 높여드리는 은혜의 삶을 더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